경기 용인에 위치한 한 대형마트. 매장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보이는 일 층 한가운데 핵심 공간. 판매대를 치우고 책꽂이와 소파를 배치했습니다. 고객들은 책을 읽거나 사진을 찍으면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바로 옆엔 인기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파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이랑 같이 와서 즐기는 곳도 있고 그러면은 놀면서 같이 쇼핑도 하기도 좋고.
아니었는데요. 나 쇼핑이 다양한 마음이 좋아요.
이 점포는 지난해 이 대형마트의 오프라인 매출 전국 일 위였는데 과감히 마트 면적을 줄이고 휴식과 체험 공간을 크게 늘렸습니다. 또 다른 유통업체는 백화점과 쇼핑몰, 대형마트를 아예 하나로 묶었습니다. 기존 유통 채널의 경계를 허무는 이른바 빅 블러 현상인데 고급화와 대중성이라는 양쪽의 장점들을 내세워 소비자들을 더 오래 잡아두는 전략입니다.
쇼핑하고 이제 집에 가기 전에 뭐 장 한번 보고 가서 집에 갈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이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유통 강자들이 기존 매장 방식을 확 바꾸는 건 위기감 때문입니다. 지난달 유통업계의 온라인 매출은 십칠 퍼센트 성장한 반면 오프라인에선 대형마트와 백화점 모두 줄었습니다.
현재는 구매는 그냥 편리한 온라인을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결국 좀 더 차별적이고 좀 더 매력적인 새로운 공간들을 많이 제공을 해야 되겠습니다.
대형마트 삼 사의 지난 삼 년간 연 매출 증감을 봐도 사실상 성장이 멈춘 상황으로 오프라인에서만 누릴 수 있는 고객 경험을 앞세운 변신이 성장을 이끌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SBS 김영래입니다.
하츄핑? 인간이 어떻게 여기에?
스토리의 개연성이나 이런 부분들에 좀 신경을 많이 쓴 작품입니다. 일단 뭐 지금 사실은 애니메이션이나 명화나 사실은 코로나 이후에 이제 분위기 좀 안 좋았는데 어, 생각보다 좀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예, 되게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기대는 조금 했었거든요. 일단 뭐 저희도 시사를 하고 뭐 애니메이션 내부 시사는 반응이 좋았기 때문에 기대는 했는데 워낙 우려의 목소리들이 많았거든요. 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 그래서 했는데 어, 생각보다 좀 뒷심이 좀 있어서 그게 좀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좀 가족물로 저희가 좀 처음에 기획을 했었고요. 애초부터 좀 아, 이게 가족들이 같이 볼 수 있는 영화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해서 만들어진 영화고요. 어, 근데 이 가족물이라는 게 이제 어른도 좋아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부분들에 저희가 좀 세밀한 감정선이나 스토리의 개연성이나 이런 부분들에 좀 신경을 많이 쓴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가족물로 처음부터 이제 저희가 기획을 했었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나라의 대부분 애니메이션들이 이 가족물로 만들기에는 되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제작비도 많이 들고 사실은 어른들이 또 만족해야 되는 스토리를 짜기 위해서는 굉장한 좀 그 스토리의 개연성이라든지 세밀한 그런 감정 표현이 사실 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 이런 부분들을 아동 애니메이션에 투자를 해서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힘들고요. 경험도 사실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좀 초점을 많이 뒀고요. 사실 저도 그런 좀 철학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도 이런 아동에 관련된 사업을 하다 보니까 뭐 키즈 카페를 가든지 영화를 가든지 부모들이 사실 좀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같이 보면서 공감하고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눈물도 흘리고 이런 부분들을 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뭐 디즈니나 이런 쪽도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인어공주라든지 백설공주 이런 것들이 어, 장르가 좀 나눠집니다. 예를 들면 아동용 티비 시리즈가 있고 영화로 만들려면 이 관객들이 다 같이 오기 때문에 사실 같이 만족을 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일단은 보편적인 소재가 중요합니다. 이제 애들도 좋아하고 어른도 좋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중요하고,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어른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이해가 잘 안 되면 어, 어른들도 보면서 이제 지루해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좋아할 수 있는 개연성이라든지 이 감정의 그런 디테일들이 이제 살아야 되고, 그래서 이 영화는 그 보편적인 이제 주제가 있습니다. 이제 사랑이라는 이제 주제고 누구라도 다 어, 경험했던 이제 주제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아이들이나 뭐 청소년들이 가장 중요한 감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른들도 아마 첫사랑 이런 거 생각하거나 뭐 아이가 태어나거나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동물들을 처음 봤을 때 이런 감정들이 아마 기억에서 계속 평생 아마 남아 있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그런 감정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그거에 대한 주제이기 때문에 어, 그런 공감대를 좀 형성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아물은 사실 좀 쉽지가 않거든요. 이 생각보다 좀 남아물에 비해서 시장도 좀 작고 그 실제로 제작도 굉장히 힘들어요. 일단은 여성들이 좀 섬세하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안 이쁘거나 조금만 감정이 어색하면은 좀 싫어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타겟을 올리기도 되게 힘든 쪽인데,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천 한 이걸 이제 기획을 한 건 이천십팔 년 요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 전까지도 시도를 많이 했는데 굉장히 기술적인 부분들이라든지 뭐 스토리적인 부분들이 좀 많이 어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좀 제작을 오래 하다 보니까 노하우도 좀 쌓이고 어, 제작 기술도 좀 많이 발달되다 보니까 아, 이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어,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글쎄요, 뭐 저도 어디까지 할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사실은 이런 물 있잖아요. 공주물이 이 동양적으로 생각하는 감정하고 또 서양에서 감정하고 좀, 좀 많이 좀 다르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특히 애니메이션은 문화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뭐 반대로 케이팝 이런 것도 사실은 어 처음에는 한국이나 이런 문화를 좀 못 받아들이다가 한번 받아들이니까 계속 들어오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 문화라는 게 좀 그런 게 있거든요. 예를 들면 조금 이 문화가 어 처음에는 어색한데 한번 받아들이면 굉장히 좋아하게 되는 좀 마력 같은 게 있습니다. 그 문화가 어, 한국 문화의 특징이 다양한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미국의 이런 좀 공주물 같은 경우는 어, 좀 그런 그 소비자라기보다는 그, 그 산업에서 조금 좀 발생되는 좀 문제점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좀 배제하다 보니까 어, 조금 어긋나가고 있다라는 생각도 좀 저도, 저도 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근데 사실은 뭐 저는 사실은 이런 애니메이션을 만들거나 뭐 남아물도 그렇고 여아물도 그렇고 어, 이거는 팬들을 위해서 그리고 시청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야 되는 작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충실하게 좀 만들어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생각을 했고, 이게 뭐 어디까지 가느냐는 어, 정말 팬들이 원하는 방향 계속 좋아해 주면은 뭐 계속 만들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넘는다는 생각을 <laughs> 해본 적은 없고요. 그 디즈니라는 게 상징적인 어떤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회사가 아니고 디즈니라는 애니메이션의 이 장르가 상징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뭐 지금 미국에 있는 웬만한 뭐 드림웍스나 이런 데들도 다 디즈니 출신이고, 저도 사실은 디즈니의 그 이론을 가지고 공부를 또 해왔고, 어 그래서 이제 디즈니를 넘는다기보다는 아, 좀 새로운 방식의 지금이 요구하는 방식이 좀 새로운 방식 아니냐. 우리가 뭐 팝을 가지고 케이팝이 어, 새로운 장르고 그 사람들의 심금을 울린 것처럼 이 애니메이션도 그런 길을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좀 더, 좀 더 어린 그 영화 쪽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뭐 상어가족이나 뽀로로 이런 쪽은 좀 보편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좀 상대적으로 조금 진출이 좀 쉬운 편이고요. 근데 이렇게 조금만 나이가 들면 어, 문화권이 좀 다르거든요, 사실은. 뭐 예를 들어서 어, 티니핑도 학교를 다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학교만 하더라도 좀, 좀 문화들이 좀 달라요, 기본적으로는. 그래서 예전에는 아, 이게 굉장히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이제 저희도 해외 뭐 바이어들 만나고 해보면 생각이 완전히 좀 바뀐 게 있어요. 왜냐면 이제 예전에는 그 어떻게 보면 결정권자들 있잖아요. 방송국이라든지 뭐 배급사들이, 그런 사람들이 이제 먼저 판단을 하고 이제 시청자들로 갔는데, 지금은 이제 시청자들이 먼저 판단하는 쪽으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저희도 지금 뭐 유튜브나 이런 쪽을 해보면 굉장히 팬덤도 많이 생기고 있고, 어, 그래서 이제 가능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일단 이미 이제 중국에는 뭐 한국보다 인기가 더 좋을 정도로 잘 되고 있고, 일본도 지금 팬덤들이 생기고 있어서 저희가 뭐 시월 달이나 뭐 이 정도에 저희가 새로 런칭을 하거든요. 그리고 뭐 해외도 지금 좀 연락이 많이 오는 편이에요. 굉장히 연락이 많이 오고, 왜냐하면 한국이 워낙 잘 되고 있으니까 어, 업계 관계자들은 일단 다 알아요. <laughs> 다 알고, 아, 이걸 이제 어떻게 이거를 글로벌하게 해 나갈 거냐에 대한 좀 어, 깊은 고민들과 논의가 이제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 제가 뭐 틀고 싶다 <laughs> 들으시는 게 아니고, 일단은 뭐 그러니까 제 바람은 일단은 백만이 넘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지금 한국 애니메이션이 좀 침체 상태거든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 이후에 뭐 극장도 안 오고 있고 관객 수도 되게 많이 줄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한국 영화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이런 좀 뭔가 활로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어쨌든 이런 사랑의 하츄핑이 좀 흥행에 잘 되고, 어, 사람들이 좋아하게 되면, 어, 이런 좀 새로운 활력이 좀 생길 것 같아서, 어, 좀 열심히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티니핑과 마음이 통하면 기적의 마법이 일어난단다.
사랑의 하츄핑은 어린이들에게 인기 만점인 캐치 티니핑 시리즈의 첫 극장판 애니메이션입니다. 주인공 로미와 마법 요정 하츄핑의 우정을 그렸는데요. 누적 관객 수 사십사만 명으로 박스오피스 삼 위에 올라 있습니다. 영화를 연출한 김수훈 감독은 아이와 어른 모두 이해하기 쉬운 첫사랑 이야기라고 설명했습니다. 영화를 기획할 때부터 아이들은 물론 어른도 만족하는 가족물을 만들고 싶었다는데요. 실제로 아이들과 함께 보러 갔다가 부모들까지 감동받고 나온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또 사랑이란 감정을 깊이 있게 표현하기 위해 뮤지컬 형식을 선택했다고 말했습니다.
영화는 곧 중국과 일본에서 관객을 만나는데요. 내년 초에는 가족용 뮤지컬도 선보일 계획입니다.
하츄핑은 저 첨탑 어딘가에 있을.